오늘 우리도 양쪽에 앞뒤에 있는 분들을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렇게 보니까 가족들께서 많이 오셨어요. 멀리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오늘 기쁜 마음으로 함께 또 이 시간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내 영혼아 송축하라 제목입니다. 복음성가로도 만들어져 있는 일 절 내용이죠. 참 많이 불렀어요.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송축하라. 참 많이 부른 이 복음성가의 내용인데, 이 배경을 잠깐 보면 유대인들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 마음속으로 하는 이 신앙생활, 그러니까 우리 속에 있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것에 굉장히 중요한 중점을 두었다고 하는 것이죠. 다윗이 이 지었던 시와도 너무나 유사하고 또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하여서 많은 내용을 깨닫게 된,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이 시편은 우리의 과거를 깨끗하게 지워주시고 사해 주시는 가운데 새로운 삶으로 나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있는 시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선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지 보십시다. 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다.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그랬어요. 우리가 왜 하나님을 송축해야 하는가? 우리에게 첫째로 중요하게 있는 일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은 죄 때문에 멸망하는 거죠. <coughs> 죄가 무엇이냐? 그 죄에 대해서 깨닫고 그 죄에 대한 죄의 위력, 죄의 무게를 경험해 보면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몸부림치며 하나님 앞에 죄를 사해 주시라고 울부짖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오늘 이 밤 우리 모두 우리 영의 눈이 열려서 우리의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백이라고 하는 엄청난 은혜를 부어주셨지만 우리의 죄 때문에 백이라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복이 다 이루어지지 못하고 어떤 이는 한 팔십 정도의 복을 받는 거예요. 어떤 이는 칠십이나 육십 정도의 복을 받았고 어떤 심한 이들은 하나님의 주신 그 많은 복 가운데 삼십이나 심지어 십까지 내려가는, 그래서 너무나 많은 복을 놓쳐버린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죄 때문에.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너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심은 하나님과 너희 사이에 죄가 가려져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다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 속에서 우리의 이 죄 문제가 해결되었더라면 얼마나 큰 역사가 있었을까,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사실은 우리의 모든 병을 고쳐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현대는 의학이 많이 발달해서 병원에도 다니고 의학적인 치료도 많이 받습니다. 그러나 의사가 기뻐할 때도 있고 몹시 난망해 할 때도 있어요. 언제 기뻐합니까? 치료의 효과가 확실하게 막 나타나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치료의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질 않아요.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만 어찌할 바를 모르는 의사의 표정을 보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할렐루야. 이 말씀을 붙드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분명히 약속된 말씀이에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세 번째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내 생명을 파멸에서 건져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파멸이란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말하기를 뒤로 넘어졌는데도 코가 깨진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일이 제대로 되지를 않는다고. 어쩌면 나에게는 운명적인 그런 문제들이 나를 따라다닌다고. 뭔가 좀 잘 되는 듯 하다가 조금 지나가면 그런 현상이 구체적으로 발목을 잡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근거가 파멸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사망으로부터 사단의 권세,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에 온 인류에게 계속해서 찾아오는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는 사단의 역사인 것입니다. 성경은 이 부분을 가르쳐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이 자리에 말씀을 듣는 여러분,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 파멸에서 속량하셨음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소원을 만족하게 해주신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기적인 내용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이루어지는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는 모습을 보고 우리는 얼마나 기뻐합니까? 우리 자녀들의 성공을 보고 우리가 얼마나 행복해합니까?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분이에요. 영원한 아버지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소원도 역시 만족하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소원은 하나님이 이 땅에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주신 또 하나의 목표입니다. 왜 성경은 좋은 것으로 만족하게 하신다고 할까요? 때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릴 수가 없어요. 내가 생각한 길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그것을 바꾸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시간이 흘러가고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리신 복에 대하여 깊이 깨닫고 생각하게 되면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오늘 한번 잘 돌아보세요. 우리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내가 구했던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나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내가 구한 대로 되지 않아서 내가 실망하기도 하고 마음이 불편해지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모든 시간이 지나가고 지금을 돌아볼 때에 아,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사랑하셨구나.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고 계시구나. 우리 부천 산성교회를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거스틴이 쓴 책 가운데 유명한 책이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책이에요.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해 이 책 속에서 설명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고통은 동일하다. 그러나 고통당하는 사람은 동일하지 않다. 무슨 이야기예요? 똑같은 강도의 어떤 고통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사람마다 다 다르게 느낀다는 거예요. 악한 사람은 똑같은 고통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을 비방하고 모독하지만 선한 사람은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며 오히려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을 찬양한다. 어떤 내용인지 성경에 나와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좌우에 달린 행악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은 예수님을 향하여 비방했어요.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그런데 또 한 사람은 오히려 그 사람을 꾸짖으며 말해요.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이 놀라운 일은 바로 우리에게 또한 달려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성경 십이 절에 보면 놀라운 역사가 있어요. 동이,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의 죄를 다 옮겨주세요. 여러분이 지난 시간에 또는 지난 과거에 여러분들이 있었던 모든 문제에 대하여서 자꾸 떠올리면서 내가 왜 그때 그랬던가, 그런 일들에 대하여서 자꾸 우리를 괴롭히지 마세요. 반대로 오히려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다른 사람이 나에게 잘못했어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손해를 줬어요. 고통을 안겨줬어요. 그걸 계속 떠올리면 안 된다. 아멘. 여러분, 그것들에 대하여 우리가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겨 놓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우리들도 우리에게 그런 일로 인해 상처를 준 이들을 다 용서하면서 오늘 우리가 신년 새해를 맞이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